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7월 10일 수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냥 좀 이전에 있던 애들 좀 순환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뉴스 같은 것도 좀 신선한, 와 이거 진짜 뉴스 괜찮다 이런 건 좀 없다 보니까 그냥 이제 좀 종목, 뭐 업종 테마군도 그렇지만 이제 좀 강했던 종목들 집중하는 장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지금 다음 주에 CPI, 뭐 PPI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CPI라는, 아니 다음 주가 아니죠. 이번 주 11일 요 CPI가 있기 때문에 요거 보면서 좀 눈치 볼 수도 있기는 해요. 그래도 지금 우리나라 시장 자체 분위기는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이게 그래도 지수 구간에서 버틸 거 버티면서 올라오고 좀 눌림 종목들 순환도 좀 빠르게 느껴집니다. 종목들이 밑에서 막 대거 다 같이 움직이는데 테마가 한 개가 아니라 뭐 시장에서 하루에 막 두 개, 세 개 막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. 근데 보통 이런 시장이 원래 좀 안 좋아요. 왜냐면은 다들 묵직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찔끔 가다가 얘 힘 빠지면서 다른 애가 올라오고 막 이런 느낌인데, 지금 시장은 테마가 뭐 세 개가 돈다. 그럼 이 세 개 다 꽤나 준수하게 시장 자체에 그래도 좀 탄탄하게 버텨주는 힘이 좀 보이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지수도 그렇고 여기서 유동성만 조금 더 증가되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시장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흐름 자체가. 자, 그리고 이제 내일 밤 10시 이때쯤인 것 같던데 2024 갤럭시 언팩, 갤럭시 링, 뭐 AI 폴드 플립, 그리고 7월 11일 옵션 만기일, 한국은행 금리 결정, 시프트업 신규 상장, CPI. 일단 CPI가 좀 중요하겠죠. CPI 이후에 CPI를 통해서 9월달 금리 인하가 거의 뭐 지금 확률적으로 엄청 퍼센테이지는 높게 측정이 되고 있는데, 이 CPI 결과까지 좋으면은 거의 못을 좀 박지 않을까. 그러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가 지금 미국은 일단 9월 얘기거든요. 9월 이후 뭐 10월 달에 나올지 아니면 그 전에 조금 더 한 발 빠르게 나올지, 일단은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해야 우리나라가 이제 좀 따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면은 그 이후에 시장은 뭐 또 지수는 좀 체크는 해봐야겠지만, 그래도 지금 좀 큰 그림에서 내년 금투세 시행은 이제 뭐 연말 가봐야 알겠죠. 하지만 이제 금투세 시행 전에 시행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이제 세력 입장에서는 뭔가 하반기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먹을 수 있는 종목들은 해먹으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시장 자체가 일단 망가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금투세를 시행을 한다면은 뭐 이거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, 그리고 그런 심리는 뭉치고 뭉쳐서 나 미리 그냥 일단은 좀 이탈할래, 그리고 그 이탈을 하면은 이제 주식으로 따지면 그 느낌이죠. 종목이 막 치고 나가다가 고점에서 뭐가 투매가 나와. 그러면 그 투매를 보고 버티려고 하던 사람들이 아, 이거 이제 차익 신호 나오나 보다, 나도 팔아야겠다. 그럼 그 매도세를 통해서 더 밀리고 그 매도세 보면서 다 나머지 버티던 사람들도 연쇄적으로 왔다 이제 투매 이어지는 식으로 왔다 시장이 좀 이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연말 다가가면 갈수록 일단은 포트는 좀 많이 비워둘 생각이긴 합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펙 상장, 그리고 이제 7월 중순부터 실적 시즌, 테슬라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알파벳 23일은 좀 중요하겠죠? 테슬라 키워드에 대해서 자율주행 이슈들, 자율주행 종목들, 그리고서 좀 ESS 이런 종목들, 2차전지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, 미국, 중국산 품목들 관세 부과 예정 8월 1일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. 한 달 좀 안 되게. 그리고 8월 8일 테슬라는 로보택시 공개, 그리고서 엔비디아 이런 것들. 자, 그리고 지금 원전 체코 수주 여부, 이게 7월 한 17일쯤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거 덕분인지 엄청 세요. 오늘도 원전이 이제 좀 주도 테마를 했고, 얘네가 이제 일정이 일주 남겼다 보니까 일주일 앞두고 있다 보니 그 안에서 좀 더 강하게 튀지, 이게 하루 이틀 쉬더라도 좀 이렇게 해서 또 17일 앞두고서 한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원전은 좀 데이 트레이딩 관심 종목으로는 계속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17일까지는 발표가 어디로 나올지 모르지만 그래도 요거는 수주를 일단은 해오면은 그건 상징성이 분명히 좀 있어요. 원전 테마에 대해서 분명히 좀 온기를 계속 좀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이 수주를 통해서 수주에 성공한다면은 그 뒤에 세계적으로 원전이 지금 계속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안 그래도 최근에 웨스팅하우스 여기랑 이제 우리나라 뭐 협업, 그 협력에 대해서 좀 이야기도 나온 뉴스가 있었는데, 그런 걸 통해서 뭐 한미 뭐 협작 이런 키워드를 좀 붙일 수도 있겠죠. 원전 시장에 대해서. 그래서 원전은 지금 일단 요 체코 수주만 좀 잘 따오면은 그 뒤에는 눌림 족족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데이 트레이딩 관심 종목으로 17일까지는 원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, 원전 주들이 뒤에 오늘 시간에 보니까 살짝 그 느낌이 있거든요. 원전이 이제 좀 튼튼한 종목은 지금 우리기술 투자, 그 다음에 오늘 한전산업이 이렇게 전고점 여기를 좀 돌파를 했어요. 대금은 조금 상대적으로 아깝기는 한데, 이렇게 해서 원래 좀 강하던 애들 우진엔텍도 끼 좋죠. 그리고 우리기술은 그래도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내일 일단 시간에도 지금 좀 센데 시장에서 돈을 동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제 좀 주도주급 움직임이 있고, 우리기술은 뭐 대장이 아니더라도 어제는 대장이었지만 오늘은 좀 뺏겼죠. 한전산업, 서전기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률 그리고 대금도 좀 묵직합니다. 종목 움직임 자체가.
뭐 5천억 붙여주고, 그래서 우리기술은 일단은 좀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시간에서 에너테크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보면은 이게 원전이 가끔 그러거든요. 그 대장 애들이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뒤에 후발주자들도 막 순환하면서 가요. 그래서 대장이 좀 막 자주 바뀌죠. 테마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, 여기서 좀 대장 엎치락 뒤치락 할 수도 있다 보니 이전에 좀 끼 좋았던 뭐 G2파워, 그 다음에 한신기계 이런 종목들도 조금씩 눈에 둘 것 같습니다. 사실 차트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. 어차피 시세 줄 때 같이 주고 그 뒤에 이제 밑에서 좀 깔려 있고 앞에 산이 있기는 해요. 종목들이 다 똑같죠. 앞에 산이 있고 여기서 막 힘 줬을 때 그 이후에 밀려서 올라오는 거다 보니까 앞에 산들이 다 존재하는데, 그래도 원전은 뒤에 조금 순환매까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부분은 있지 않나. 그래서 원전은 이렇게 종목들은 다 같이 두고 봐야 됩니다. 매매를 할 거면은 종목 특성이. 자, 그리고 천리안, 이거는 뭐 주식 관련된 건 아닌데, 천리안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보다 어르신 분들, 형님들이나 해가지고 천리안, 나우누리, 모뎀 세대 <laughs> 그 막 기계 삐삐삐삐 핸드폰, 아니 전화 끊기는 그게 좀 생각나는데, 와, 저는 이거 보고서 와, 이게 아직도 있었어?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39년 역사 천리안, 3대 PC통신 뭐 추억 속으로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도체는 뭐 새로운 뉴스는 없지만 반도체, 바이오 여기도 지금 계속 하반기 봐야 돼요. 일단은 삼전이나 하이닉스가 무너질 생각은 안 하죠. 그리고 삼전은 지금 하반기에 얘 종목에서 뭐 호재 나올 것도 나올 거지만 지수를 좀 끌어올리는데 지금 삼전을 메인으로 갖다가 외국인이 이렇게 좀 끌어올리는 주축으로 좀 삼고 있습니다. 다처럼 해가지고 이 종목의 뭐 실적 개선 이런 것도 뒤에 튀어나올 수는 있기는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그냥 지수에 대해서 외인기관이 일단은 삼성전자를 통해서 버티거나 좀 움직이고 있어요. 그리고 하이닉스도 21선 좀 계속 버티는데 얘네들 중심으로 갔다가 오늘 또 이제 뭐 엔비디아라던가 그런 애도 좀 어떻게 움직이나에 따라서 CXL 키워드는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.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생각해볼 포인트는 딱 하나죠. 삼성전자 하반기에 CXL 키워드 계속 이제 메인으로 드라이브 건다고 했는데 뉴스가 그냥 단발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은 지속적으로 좀 이어질 것인가. 네, 네오셈이랑 엑시콘, 뭐 QRT, 오픈엣지, 퀄리타스, YC, DI 이런 CXL 키워드랑 그다음 하이닉스는 엔비디아가 보통 좀 좋게 움직이면 더 가는 경우가 있는데 한미반도체나 이수페타 이런 것들 그리고서 유리기판도 그렇고 액침냉각은 저는 좀 별로 생각은 없는데, 액침냉각도 계속 반도체 성장함에 따라서 키워드로는 같이 부각될 수밖에 없기는 해요. 성능이 좋다는 거는 지금 뭐 이제 초전도체가 개발되면은 발열이 이제 없겠죠. 하지만 지금은 일단은 초전도체라는 게 제대로 된 개발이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일수록 발열 문제, 이거 발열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, 이거 문제가 좀 큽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따라서 액침냉각 지금 계속 좀 부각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리기판은 뭐 뉴스 HB는 오늘 그냥 프로그램이 좀 땡겨 올리기는 했어요. 뭐 얘가 뉴스 특징주 이런 걸 통해서 움직인 게 아니라 그냥 불쑥 올랐는데, 요거 따라서 이제 유리기판도 최근 계속 좀 저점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해주는 그런 흐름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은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유리기판 이제 3분기에 뭐 데모라인 진행하는 것도 있고, 파일럿 라인, 삼성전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은 일단 필옵틱스, YC캠, JNTC, hb테크놀러지, 켐트로닉스는 삼성전기에서 뭐 키워드 붙으면은 좀 같이 움직이죠. 그리고 램테크는 얘는 좀 너무 잡스러워요. 저는 얘는 좀 손은 안 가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SKC도 앱솔릭스 통해서 유리기판 이제 3분기든 4분기 이런 것들 뭐 좀 진행될 부분들이 있고, 그 외에 이제 삼성전자 뭐 CXL부터 뭐 HBM 퀄테스트 이거 통과 임박이라고 하는데 언제 통과하나 이런 것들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는 뭐 계속 하반기 금리 인하 있고, 9월 일단 이번 CPI 뭐 이런 것도 좀 보기는 해야죠. 그리고 미국 대선 계속 11월 진행되면서 4개월밖에 벌써 안 남았어요. 벌써 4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그 안에 이제 첨생법에 대해서 뭐 법안 같은 것 좀 진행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첨생법은 결국 돌고 돌아서 중국을 규제하는 거잖아요. 중국 규제이기 때문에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같이 그 교집합이라고 해야죠. 같이 엮이는 정책 중에 하나이기는 합니다. 중국에 대한 규제를 통해서, 즉 외부에 그냥 타겟팅 해가지고 비판하고 규제하고 제재하고 이걸 통해 가지고 아군들을 이제 좀 단결시키는 힘을 모으는 그런 정책이다 보니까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둘 다 같은 방향을 좀 바라보고 있는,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개별 재료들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내년 금투세 이전에 뭔가 액션을 좀 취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뭐 뉴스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FDA, HLB 같은 경우 FDA 신약 재심사 신청 기대감이 아직은 있어요. 얘네가 왜 아직 제출을 안 할까요? 근데 일단은 제출 기대감이 있어서 그런지 오늘 HLB 시리즈 이런 거 좀 밑꼬리 달고 또 슬쩍 올려놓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는 당일 움직일 거면 좀 수급 같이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첨생법 키워드 삼천당 제약은 좀 MSCI 지수 편입을 좀 노리나 싶을 정도로 오늘 20만원 좀 돌파하면서 탄력있게 움직였는데, 얘 아니면은 얘는 둘 중에 하나는 좀 광기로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봐야겠죠. 알테오젠은 오늘은 일단은 뭐 수급 이탈 뭐 세게 있진 않지만 얘는 테르가제 이후엔 좀 잠잠합니다. 그래서 고점에서 좀 옆으로 잘 기고 있고 나중에 이제 30만원을 잘 넘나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죠. 그리고 첨생법 관련해서 바이넥스 연말까지 계속 봐야 되고, 바이넥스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움직임 자체는 좀 좋아요. 대금 누적시키면서 종목 끼도 좋아가지고 지금 오늘도 좀 힘을 잘 줬거든요. 2만원 요 주변을 좀 잘 지키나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뭐 8월달 렉라자 승인 기대감, 유한양행 오늘도 이제 밑꼬리 조금씩 달면서 버티는 모습이 있고, 그 외에는 뭐 리가캠이 오늘 일단 신고가를 한번 좀 돌파는 했어요. try는 했는데 뉴스가 뭐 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리가캠도 뭐 ADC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고, HLB 시리즈 글로벌은 시간에서 뭐 요 뉴스 이것 때문인데 뭐 그렇게 조금 땡기진 않는, 셀트리온도 바이오하면 보통 명함은 좀 내미는 그런 기업이죠. 그래서 얘는 나중에 나스닥 홀딩스 뭐 이런 거 신규 상장 이런 게 좀 언제 좀 붙이나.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뭐 ST팜도 첨생법 원래 바이넥스랑 같이 움직이는 긴 한데 최근에는 바이넥스에 좀 힘이 많이 쏠립니다. 그리고 아이센스는 계속 이런 혈당 측정기, 오늘 뭐 갤럭시 워치 뭐 이런 거 좀 뉴스 돌아다니더라고요. 갤럭시 워치에 뭐 혈당 측정, 근데 이게 갤럭시 워치가 아니라 애플워치 뭐 이쪽이네요. 애플워치랑 갤럭시 워치, 뭐 케어센스 이런 키워드인데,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좀 뉴스를 붙이면, 특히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라도 좀 힘을 합치면은 이 종목한테는 좀 힘을 더 실어줄 수도 있겠죠. 아이센스는 좀 실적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관심 갖는 것 같습니다. 세계적으로 그 혈당 관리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면서 연속 측정 혈당, 요 연속 혈당 측정기 이걸 통해 가지고 키워드 자체는 계속 높아요. 근데 이제 점차 이런 거는 이제 점유율이 점점 좀 높아지는 그 부분이 중요하겠죠. 점유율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소모해야 되는 소모품이다 보니까, 그래서 당뇨가 얘가 이제 잘 팔린다는 건 세계적으로 이제 당뇨가 결국 비만이랑 당뇨 이런 키워드가 이제 좀 많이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건데, 뭐 시대적인 흐름이기도 하고 비만 치료제랑 같이 좀 얽히고 설키는 건 있지 않나 싶어요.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비만을 줄이면 결국 당뇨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나 싶은데, 그것과는 별개로 결국 그 비만 치료제를 또 복용을 한다는 거는 애초에 말랐는데 거기서 유지하기 위해서, 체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복용하는 케이스는 거의 없잖아요. 찌고 나서 이거 안 되겠다, 약의 힘을 빌어서라도 내가 이제 좀 살을 체형을 조정해야겠다, 조절해야겠다, 그런 분들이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세계적으로도 혈당에 대한 그 혈당 스파이크 이런 키워드는 좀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아이센스는 그런 게 좀 해외 뭐 계속 시장 이런 거 유럽 시장 공략이 가속화될 전망이다. 그리고 뭐 헝가리는 이제 급여 통과를 했고, 우리나라도 뭐 이제 보험급여 등재 이런 것들 좀 나오면은 좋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외에 뭐 비만 치료제, 펩트론은 생각보다 잘 버텨요. 저는 오늘은 이제 5일선을 한번 좀 깨고 내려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5일선을 그냥 듬직하게 잘 버팁니다. 그리고 그거랑 이제 비만 치료제는 펩트론 블루엠텍 요거 두 개가 이제 좀 세죠. 대봉 LS는 시간에서 이미 좀 슈팅을 만들어 줬고, 그 외에 뭐 바이오들은 개별 이슈들 좀 계속 존재하는데 퓨처캠이 신고가를 한번 슬쩍 찔른 거 정도인데 일단은 좀 강했던 애들 그냥 알테, 삼천당, 바이넥스, 유한양행, 리가캠, ABL, 그 다음에 HLB 시리즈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아이센스, ST팜, 펩트론, 블루엠텍 요 정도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각자 좀 재료가 달라요, 바이오는. 그리고 시추에 대해서는 요번 달에 뭐 시추 이슈 결정 혹은 뒤에 이제 글로벌 기업 어디랑 뭐 좀 계약 얘기 같은 게 좀 튀어나오면은 얘네는 좀 잠잠하더라도 갑자기 뉴스 한 번에 또 탄력 있게 튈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추 관련 이슈들은 좀 계속 봐야죠. 한국가스공사도 움직임 최근에 저점은 좀 이제 유지시키다가 이제 슬쩍 밀리는데 뭐 이런 것도 깨고 하면은 그런 것도 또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철강 시리즈, 뭐 피팅, 웨이버스 뭐 이런 것들 끼 좋은 애들이 꽤 많아요. 그리고 GS글로벌은 한번 살짝 튀었는데 얘도 그렇고 코오롱 시리즈들 여기는 좀 카테고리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여기저기 한 번씩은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. 그래서 하반기에 저는 눌림 좀 괜찮게 보는 섹터 중에 하나이고, 자, 그래서 이런 것들 뉴스 좀 새로운 건 없고 시간에서 이제 변압, 오늘 장중에도 이제 변압 전기, 전선 이쪽이 좀 움직이긴 했는데 일단 형님격인 LS일렉이랑 현대일렉이 안 밀려요. LS일렉은 뭐 어떻게든 MSCI 이제 얘는 뭐 지금 여기서 크게 깨지는 거 아니면 얘는 거의 확정이죠. 확정인데 그런 거 따라서 뭐 재룡산업, 세명전기, 제룡전기 이런 거는 또 10만원 뭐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수급이 계속 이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전기 시리즈 제일일렉은 전저점 이탈하고 좀 바로 튀어오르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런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이제부터 본격화. 그래서 오늘 시간에선 또 대원전선이 7% 8%. 와, 씨. <laughs> 아, 얘네 진짜 끼 좋아요. 21선 슬쩍 좀 내려오더니 또 튀었는데 이런 식의 뉴스들은 하반기에도 계속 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전력이랑 반도체, 바이오 이거는 하반기 좀 계속 봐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. 얘네들이 눌림에서 그냥 죽을 애들이 아니에요. 특히 전선 요쪽 변압 같은 경우에는 내려올 때 그냥 절대 못 죽는다라고 제가 좀 멤버십에서는 말을 했었거든요. 절대 못 죽는다라고 그냥. 근데 이제 좀 화끈화끈한 모습들 좀 보여주고 있고, AI로 전력 수요 폭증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또 우리나라는 이제 비 오겠죠. 비 오고 지나고 나면은 또 폭염이 찾아올 거예요. 매년 연례 행사처럼. 그리고 그러면은 또 블랙아웃 뭐 이런 것들 또 부각되면서 에어컨 막 다 집에서 각 틀고, 물론 정부에서 계속 그 전력에 대해서 뭐 준비는 해놨겠지만 실제로 블랙아웃이 안 붙더라도 블랙아웃 위험이 있다 막 이런 키워드로도 주식시장에서는 또 전력 수요 이런 거 좀 받쳐줘야 된다. 뭐 전선, 송배전망 이런 것도 있고, 미국도 송배전 키워드들이 중간중간 좀 붙죠. 그래서 여기저기 갖다 붙일 거 진짜 많습니다. 뭐 해저 케이블부터 해가지고 데이터 센터, 뭐 전력 수요든 뭐든. 그래서 변압 전선도 연말까지 계속. 자, 그래서 키워드는 지금 정리를 하면은 오늘도 그랬지만 똑같아요. 반도체 CXL, HBM 오늘 하루 힘 빠져? 그래도 계속 봐야 됩니다. 하반기에. 왜? 언젠가 키워드 갑자기 붙이면서 또 부각될 수 있어요. 플러스 얘네들을 지금 반도체랑 바이오 이런 거는 일단 못을 박아두는 게, 어차피 신규 테마가 막 등장을 해서 지금 얘네들 안 봐도 되는 그런 시장이 아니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 얘네 좀 잠잠했죠. 바이오는 개별적으로 움직이긴 했는데 반도체는 잠잠했죠. 그러면서 이제 원전 이런 게 등장을 했지만 이게 새로 등장을 한 건 아니잖아요. 시장에서 이제 재료 좀 앞에 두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좀 불꽃을 태우려고 하는 세력들의 힘 이 쏠리는 섹터이고, 그리고 그런 게 또 일정 지나면은 또 잠잠해질 수 있겠죠. 그러면 그 뒤에 이제 실적 시즌 따라서 이런 애들이 좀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, 시장이 지금 중요한 거는 새로운 테마가 없습니다. 새로운 테마가 없기 때문에 힘 있던 애들을 계속 봐야 돼요. 이게 지겨울 수 있지만 시장이 어쩔 수 없이 선택지를 안 주고 있어요. 그냥 반도체 바이오 하반기 계속 눈 둬야 돼. 일정 구간 눌리거나 하면은 좀 공략할 것도 있고 생각해보고, 그다음에 원전은 지금 17일 일주일 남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불꽃처럼 튀어줄지 아니면 좀 과하게 조정 주면은 조정 눌림 한번 공략을 해볼지 그런 섹터이고, 그 다음에 7월 중순 또 이게 원전 딱 그 중순쯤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또 실적 시즌이잖아요. 그때까지 별 테마 없으면은 화장품, 식품, 전력망, 조선 이런 것들 뭐 실적 기대치 하면서 움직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는 2차전지 자율주행, ESS. 테슬라도 지금 실적 기대감도 있고 자율주행이 계속 안 죽죠. 라이콤이 또 21선 주변에서 꿈틀꿈틀 종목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종목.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로봇이나 뭐 자율주행부터 해가지고 나중에 좀 반짝반짝 할 수 있는 이슈들이 있기는 한데, 우선은 반도체, 바이오, 원전. 내일도 일단은 원전이 3일차이기는 한데 그 다음에 반도체는 뭐 유리기판은 뉴스 없이 좀 힘으로 움직이는 건 있죠. 그래서 원전, 반도체, 바이오 요거 두고 중순 다가가면 갈수록 별 테마 등장 안 하면은 결국에 얘네도 뭔가 한 번씩 좀 붙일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새로운 게 없어요. 있던 애들에서 그날그날 좀 돈쏠림 체크 대신에 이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좀 시장이 괜찮지 않나. SNT 에너지도 원전인데 지금 신고가입니다. 신고가 올라와가지고 이런 거는 뭐 이제 분봉 조금 어중간하긴 하거든요. <laughs> 분봉이 어중간하긴 한데 그래도 한 요렇게 좀 신고가니까 추가 점수 좀 줄 것 같고, 우리기술부터 해서 나머지 뭐 좀 순환매 이 정도로 좀 볼 것 같네요. 자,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